안녕하세요, 연산동 남입니다. 오늘도 플래티넘 가는 방송. 자, 지금 제 tier가 골드 이 tier에 지금 구십육 포인트입니다. 자, 한 판만 더 이기면 골드 일 가는 승급전이 뜨는데 문턱까지 왔으니까 문턱을 넘으려면 바로 랭크 게임, 그 중에서도 롤에 꽂힌 솔랭. 자, 솔랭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적패챔 희망, 복붙, 우리 편에 대해 전적 확인해 주십니다. 우리 편에 저희 제가 이렇게 정보를 보는 이유는 픽 종류 같은 걸 보시면은 여기 보면 압도적으로 이렇게 한 챔만 하시는 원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만약에 저런 챔프들을 죽여버리면 저분들이 이제 팔과 다리를 잘라버리는 거랑 마찬가지라서 그런 거를 좀 예방하기 위해서 좀 정보를 보기도 하고요. 자주 안 하는 그런 챔프들을 픽을 하면 데이터적으로 승률이 잘 안 나올 걸로 보이잖아요. 그럼 제가 dodge를 하기 위해서, 좀 신중한 플레이를 위해서 제가 좀 전적 확인을 하는 편입니다. 자, 이제 특성을 보시면 이제 계속적인 견제를 하실 때는 콩콩이 위주로 특성을 들어주시면 좋고요. 근데 만약에 상대 에이피챔이 너무 많거나 한 방씩 큰 피해를 줄 때는 어, 유성도 괜찮고요. 저의 롤 좌우명 치면서 시작해볼게요.
두려워하지 마.
실수해도 비난하지 말고 열심히 해서 이겨봐요. 화이팅!
게으름 따위 내 세상엔 없습니다.
사poking. 자, 돈 벌었죠? 카르마 같은 경우에는 궁이 따로 없어서 만트라를 통해 이제 스킬 강화가 가능하거든요. 플레이를 하면서 하나씩 간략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라스리안 온디.
아이고야. 자, 방금 Q 강화를 했죠. 만트라로. 강화하실 때는 만트라를 누른 다음에 강화하고 싶은 스킬을 누르시면 그 스킬이 나갑니다. 자, 보시죠. 애쉬 라인전, 저희 라인전이 세기 때문에 세게 가야 돼요.
해줄게.
자, Q poking도 거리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맞춰서 써주시고요.
흔들리지 말아요.
세게 해요, 세게.
제대로 움직여볼까?
나이스. 좋아요. 지금 나쁘지 않아요.
가엔나 키리비.
Nice, nice, nice. Nice, nice. Good.
흔들리지 말아요.
이렇게 갱을 온다 싶으면요. 아, 이거 알, 알았는데?
평화가 함께하시.
가죠. Nice.
좋아요. 이 W를 켜서 호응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잠깐만요.
사 엘사 티리비. 뭐가
Nice! Nice! 와, 판테온 진짜 좋았다. 좋았죠, 방금. 자, 라인 밀고 다이브각. 다이브각 봅니다.
집중하세요.
아, 어! 나이스. 와, 다행이다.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아, W.
평화가 함께하시.
Nice. Nice. 좋아요. 엄청 크죠, 방금. 엄청 잘했어요, 지금.
라스리안 온비.
아이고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우와! 나이스. 와. 또 뭔일 나나 했네.
평화가 함께하시길. 흔들리지 말아요.
어이, 큰일 나. 어, 대놓고 들어오는데? 오케이.
가엔나 키리비.
자, 어그로 한번 끌어주시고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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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게이드.
평화가 함께하시길.
잠깐만요.
라스리안 온비.
일단 가뒀거든요. 자, 타워 맞는 애를. 아!
흔들리지 말아요.
나이스. 제가 타워 맞는 사람 유심히 보고 있다가 쉴드 한번 써줬어요.
가엔나 키리비.
그런 거 한번 뺐고. 오케이. 판테온에 빠지십시오.
흔들리지 말아요.
게이드, 게이드. 기본적으로 아, 좀 위험해서.
평화가 함께하시길.
어, 좀 아닌 것 같은데. 그렇죠, 아니었죠. 아우, 좀. 아,
사 엘사 티리비.
애쉬가, 애쉬 형이, 어, 일단은, 일단은, 아, 이게, 아! 잡았어.
와, 우와, 다리우스 진짜 세다. 와, 나이스. 와, 잘했어, 잘했어.
결정을 내려.
자, 카르마가 한타 포지션은 거의 웬만하면 이게 만트라랑 E가 이거 주 대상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 텐데, 주변에 이제 챔프들을 다 쉴드랑 이속을 빠르게 해주기 때문에 주로 웬만하면 이제 만트라 키고 E 위주로 스킬을 쓰는 거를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되고, 그럼 일 인분 합니다.
급하게 찍을까? 흔들리지 말아요.
웬만하면.
평화가 함께하시길.
에? 에, 가버렸네. 오, 나이스. 와, 잘 잘랐다.
대답은
이게 호응을 해서 어떻게 보면은 던지는 각이 나올 수도 있었는데 호응을 잘 해줬죠.
사 엘라 사 티리비.
오, 나이스. 가 될 것인지. 좋았어요. 나이스가 되었죠. 자, 제가 다리오, 다리우스한테 좀 날개를 달아주는 위주로 플레이를 할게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다리우스 잘 크기도 했고. 어, 뭐야. 어, 가자, 가자. 와, 실화인가 이거?
흔들리지 말아요.
오케이. 어떻게 나가야 돼?
평화가 함께하시길.
어, 또 들어갔어. 어우, 어우, 과감한 거 보소. 과감해, 과감해. 좋아요.
앞길을 밝혀줘.
항상 핑크 와드 살 칸은 한 칸씩 남겨두는 게 좋아요.
두 개의 길, 그 사이에 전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맵에 한 개밖에 안 박히지만 그게 부서질 수도 있고, 만약에 여기 박혀 있는데 바론 싸움을 하기 위해서는 이쪽에 시야를 먹어야 되겠죠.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
그럴 때마다 이제 핑크 와드를 위치를 바꿔줄 수 있도록 항상 한 칸씩 비워놔 주세요. 약간 피부에게 양보해, 양보하세요 뭐 그런 느낌 아시죠? <laughs> 그런 느낌으로 한 칸씩 핑크 와드에게 아이템 칸을 한 양보하세요.
집중하세요.
아니 이거 좀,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아, 달라나? 조금 위험한데. 오케이, 잘 빠졌죠? 온대요, 파, 판테온. <laughs> 아, 날개를.
흔들리지 말아요.
나이스! 나이스! 갑시다, 갑시다. 나이스예요. 음. 아, 어그로 빼주시고요. 어이구야, 어이구야. 어이구야. 쉴드 한번 볼게요. 오케이. 이거, 이거. 나이스.
라스리안
도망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죽겠다. 괜찮아. 두 개 다 밀었으니까 나쁘진 않은데 사실 좀 빼면서 바로 먹었으면 더 이득이긴 하죠. 그래도 지금 이, 거의 승기는 잡은 것 같아요. 뭐 빠른 귀환이라고 생각하면 마음 편하겠다. 빠른 귀환 했죠. <laughs> 바로 태세 변환. 어, 바로 갔어. 와, 먹겠는데? 와, 빠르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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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진짜 빠르다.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와, 이걸 바론을 먹네. 이런 게 문제야.
사 엘라사
아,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가엔나 키리.
아, 이거 큰일인데.
집중하시오.
진짜 큰일. 아, 이대로 터지겠는데. 아, 이렇게 게임이 이렇게 진다고? 와, 클릿, 클레드 하나에 포지션 잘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오거든요. 오거든요. 잘 보세요.
가엔나 키리비.
와, 이거 왜 나를 물지? 아, 근데 나를 물어서 다행이긴 한데.
사.
와, 와, 나를 보, 보네. <laughs> 나를 봐서 끝난 것 같은데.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와, 지렸다.